콘서트를 했어요.
아, 콘서트를요?
네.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아니, 뭐 이런 자연스러움이 영상미를 살리는 거라고요.
아, 그렇죠. 맞아요. 박수 쳐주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메타버스입니다.
네, 메타버스 핫하죠.
음,
주식 사셨어요?
아, 저는 아직 안 샀습니다.
요새 핫한데. 네.
사셨어요?
남들 다 들어갈 때 들어가면 늦는다 하더라고요. 뭐 이미 늦지 않았을까요?
그쵸.
네. 도대체 이 메타버스가 뭐길래 주식 시장도 흔들릴 만큼 핫한 걸까요?
아, 메타버스는 먼저 그 단어의 뜻을 말씀드리면 초월, 변화를 뜻하는 메타와 우주, 세계를 뜻하는 유니버스를 합친 말인데요. 가상 공간의 현실을 반영해서 사용자가 자기 캐릭터로 게임이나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그런 공간을 메타버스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을까요?
포트나이트가 요즘 활발하고요. 마인크래프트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넷플릭스 CEO가 우리의 경쟁 상대는 디즈니가 아니라 포트나이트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 실제 시장이 엄청나게 크게 형성이 되어 있죠.
맞아요. 근데 이렇게 커진 메타버스가 처음엔 어떻게 시작된 걸까요?
게임에서 시작된 게 제일 크죠. 특정 캐릭을 만들어 놓고 모험을 한다든지 탐험을 한다든지 옷도 입히고 결혼을 하기도 하고 그 가상 공간 내에서 커뮤니티가, 사회가 이렇게 형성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게 산업으로 옮겨오게 된 것 같아요.
이게 메타버스가 실제로 다른 산업에 어떤 식으로 활용된 경우가 있을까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메타버스는 증강현실 그리고 가상현실, 이렇게 두 가지인데, 일단 오늘은 가상현실 VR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그 아까 얘기한 그런 플랫폼들 안에서 산업활동들 그리고 경제활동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일례로 BTS 뮤직비디오를 처음에 오픈할 때 포트나이트 안에서 런칭을 했어요.
아, 포트나이트라는 플랫폼 안에서 플레이됐다는 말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코로나19를 지나면서 이제 대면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것들이 할 수 없게 되면서 이제 그게 또 가상현실 공간으로 많이 옮겨갔죠.
그러고 보니까 모 대학교가 졸업식을 메타버스에서 열었다든지 회사의 워크샵을 메타버스 공간에서 진행했다든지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마인크래프트 세계 내에서 졸업식을 하고 실제로 아바타들이 학사모를 던지고 어린이날 행사를 청와대에서 매년 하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그거를 마인크래프트 안에서 했어요. 네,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안의 공간에서 실제로 청와대를 만들어 놓고 대통령 실제 아바타도 나오고 오프라인에서 하던 행사처럼 똑같이.
아, 정말 실제로 메타버스가 많이 활용되고 있네요.
네, 미국 유명 래퍼 트래비스 스캇이라고 아세요?
들어는 봤어요.
네, 그 포트나이트 내에서 콘서트를 했어요.
아, 콘서트를요?
네, 그러니까 콘서트만 실제로 이렇게 러닝이 된 게 아니라 그리고 그 안에서 굿즈도 판매했고, 그래서 동시 접속자가 1230만 명, 콘서트 매출이 한화로 220억 원, 그러니까 2천만 달러의 매출을 냈죠.
아, 220억 원이요?
와.
그냥 그 잠깐 메타버스 안에서 행사를 한 걸 통해서 이 정도 매출이 난 거니까 콘서트장에서 콘서트를 하는 것과 맞먹는 어쩌면 그 이상의 매출인 거죠.
음.
왜냐면 콘서트는 실제로 장소도 빌려야 하고 그거 장소를 어레인지 할 수 있는 스태프들도 꾸려야 하잖아요. 근데 메타버스 공간 내에서는 비용 대비 효율성도 사실 엄청난 거죠. 요새는 가상현실을 활용한 사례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신입생 OT를 실제로 메타버스 공간 내에서 하기도 하고, 순천향대학교에서는 아예 입학식 자체를 그렇게 가상현실 공간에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정말 메타버스가 새로운 기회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진작에 게임 회사들은 많은 투자를 해왔고, 그리고 그게 이제 열매를 맺어가는 시점이 됐죠. 이게 왜 가능하냐면 이 플랫폼을 쓰는 70% 이상이 다 Z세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 공간이 익숙한 사람들인 거예요.
음,
제 세대만 해도 만나서 커뮤니티와 사회를 형성하는 게 익숙한 세대거든요. 이게 뭔가의 관계성을 쌓더라도 아니면 어떤 행사를 하더라도 늘 만나서 해야 하는 게 당연했던 세대인데, 지금 태어나는 세대들 그리고 Z세대 분들은 태어날 때부터 SNS가 있었고 태어날 때부터 온라인에서 활동하는 게 너무 익숙한 세대인 거예요.
맞아요.
M세대 그리고 그 윗세대들이랑은 차이가 있는 거예요. Z세대들이나 20대 분들은 SNS나 온라인 상에서 소통하고 활동하는 게 너무 익숙하니까 이 메타버스가 이제 급진적으로 막 도입이 되기 시작한 거죠.
확실히 제가 어렸을 때는 뭐 전화를 해서 만나거나 놀이터 가서 만나고 그랬는데 요즘 들어서는 좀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코로나 이후에 재밌는 게 생긴 게 줌으로도 많이 만나거든요. 옛날에 현실 세계에서만 뭔가 만남이 이루어지고 인간관계가 이루어졌던 거랑 지금의 세계는 조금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메타버스라는 가상현실 공간이 들어와도 우리 삶에서 별로 어색하지 않은 거죠. 순차적으로 훈련이 됐다고 해야 되나? 이게 점차적으로 사람들이 온라인에 익숙해지기 시작하고 이제는 아예 그냥 가상현실 공간에서 내 캐릭터와 상대방 캐릭터로 뭔가 만나서 사회활동과 경제활동이 이루어지는 게 자연스러운 시대가 된 거죠.
음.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기업들이 투자하고 이런 플랫폼들을 만들면서 이제 산업도 많이 이거에 맞춰서 바뀌고 있죠. 증강현실, AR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산업을 바꿔가고 있거든요.
방금 AR이랑 VR 말씀하셨는데 이걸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오늘은 이제 VR 관련된 내용들을 좀 주로 다뤘고, 다음 편에서는 이제 AR, 증강현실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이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